31.
안 돼, 요건 진짜 안 돼. 언니가 안 살 거야.
리얼 큐브 먹어. 맛있겠네.
당연히 이거 사자니까 엄마가, 아니, 아빠가 엄마가 싫다 했어.
Real cube. Real 달라고 그래, real.
제일 저렴해, 임마.
마음에 들어요? 26,000원 있어. 아니, 리얼 큐브 사자. 리얼 큐브.
어, 리얼 큐브.
양이야, 엄마가 말하고 우리는 돈 꺼내. 엄마가 말해.
14,000원 줘.
어, 기다려. 14,000원 줘야 돼?
응.
14,000원.
야, 얘네 요즘 돈 많이 쓴다.
아니야, 우리 처음 쓴 거야.
어버이날도 쓰고.
아, 그거는 우리한테
<laughs> 야, 돈을 다시 어떻게 다니? 야.
엄마가 이렇게 적어놓았어. 얘 지갑이 좀하네. 어.
급할 때 하나씩 꺼내 쓰라고.
맞나 확인해.
10,000원을 줘야지.
10,000원. 2만 원에다가 하나, 여덟, 28,000원. 자, 이 초콜릿 우리가 샀으니까 우리 둘이 먹자. 아니지, 엄마도 같이. 아니야, 저 초콜릿 진짜 두개 사고 우리가 먹어야지. 우리 초콜릿 좋아하고 27이나 아빠 줘. 그래. 아, 그래, 나 초콜릿 너무 많아. 저 초콜릿 많아? 어, 딱 봐도 아니고. 얘는 뭐 빵이야? 아빠, 맛있겠다. 내가 저 초콜릿 판 하나 줄게.
저거 아빠 거 아니야? 아빠 선물 사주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뭐가?
저 아빠 선물 사주는 거 아니야?
뭔 아빠 선물이야? 아, 맞잖아. 야, 엄마 아빠 거지. 왜 아빠 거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 사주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니네가 먹으려 그래?
엄마 우리가 먹어야지.
왜?
우리도 냈잖아. 아니지, 야.
어?
야, 그럼
야, 그럼 그 선물이 니네 선물 산 거지. 어?
뭔 소리야? 나 아빠. 아니, 우리 반띵해, 반띵.
이제 나와, 이제. 차 타. 차 타.
왜?
이제 끝났어.
가방이 다 버려졌어. 야, 언니 지금. 나 그래, 10,000원. 나 그래, 차를 보니까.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 결혼 축하합니다. 끝.